잔기스 하나도 없잖아. 아, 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선생님.
이건 안 갖고 다, 안 가지고 다녔다는 뜻이지.
아니, 아니, 제가, 아니, 제가 지금 그것 때문에 가져온 게 아니고, 제가 선생님 이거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가져온 거예요.
뭘.
이거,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선생님, 이쪽 보시면,
좀 많이 어디 부딪혔나 보네. 여기가. 이거는 그걸로 해도 되고, 근데 이거, 근데 뭐 쓸 거 아니야, 이거?
이거요?
어, 그럼 또 보관할 거야?
아니, 일단, 날은 갈아놔야죠. 칼이 언제든 쓸 수 있게 만들어는 놔야죠.
응.
툴인데.
그 쓰지도 않으면서 뭘 갈아놔.
아, 갈 거예요.
괜히 어설프게 가라고 칼 더 망치지 말고, 내 말은.
<laughs> 네.
네가 가지고 다니면서 잘 쓸 거라 그러면 제대로 가는 법을 내가 알려줄 거고, 아니면 그 괜히 건들지 말고 놔두는 게 낫지.
네.
그거 다이소 그거 사갖고 잘못 갈면 이것도 날 다 망쳐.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거야. 이게 가지고 이제 처음에 태어난 요 상태를 그냥 주, 두는 게 제일 좋지.
근데 제가 들고 다니면서 이, 이, 이거를 쓸 일이 있을까요?
안 들고 다니니까 쓸 일이 없지. 들고 다니면 쓸 일이 왜 없어? 많지. 좀 전에 내가 그 테이프 자를 때도 쓰면 쓰지.
아,
자꾸 써서 얘는 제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지. 명색 이름이 칼인데 안 쓸 거면 놔줘. 내가 갖고 다니게.
아, 안 돼요.
내 손 딱인데?
<laughs> 안 돼요.
뭐가 안 돼, 안 되긴.
안 돼요. 아, 쓸게요, 선생님.
응. 그러면
좀, 좀 알려주실래요? 나를? 이 정도 밀리바가 영이 여기 있잖아요. 이걸로 마이너스 영 점 영 점 팔을 맞출 수 있어요? 측정할 수 있어요, 이거를?
아, 부압을 측정해야 돼?
네, 압력을 측정해야 돼요.
그러면 영을 이쪽으로 갖다가 놓고 체크를 해야 될 텐데. 그, 그런 게 따로 있을 텐데.
아, 영을,
그게 가능한 게이지가 있고 불가능한 게이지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영이 여기부터 시작되는 거는 어려울걸?
네, 불가능한 거예요? 그럼,
근데 측정치 오차도 있고.
네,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요, 이거를 게이지를 움직일 수 있어서 한,
아니지, 그럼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러면 영이 여기 있는 게이지를 써야 돼.
아, 그래요?
여기 있으면 일로 가면 마이너스고 일로 가면 플러스고 이렇게.
아, 그럼 저희 회사에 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영이, 영이 한 이쯤, 이쯤에 있는데 이게 좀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온 거, 그치, 그런 거겠지.
좀 틀어져 있어요.
그래, 그런 거야, 그럼.
근데 영인데요. 문제가 이게 영 점이 안 맞고요. 좀 틀어져 있거든요, 이게.
그거 조절할 수 있어. 그, 어, 그런 게이지는 조절할 수 있도록 돼 있어.
조절할 수 있어요?
뭐 조절 레버가 있거나 아니면 베젤을 돌릴 수 있어, 이렇게. 우리나라 식도용 칼은 이제 요거 하나밖에 없을 거야.
네,
이게 지금 이거 양쪽에 두 개 있잖아.
네.
이렇게. 그래서 이게 가는 날이고 이게 다듬는 날.
음,
여기로 가면 많이 갈려.
쫙쫙 갈려. 여기로 몇 번 하면 싹 갈려.
네.
그리고 여기다 다듬어야 돼.
아, 마지막에 다듬는 거예요?
어, 다듬어서 끝면을 깔끔하게 처리해줘야 되지. 요거 두 개가 있는 걸 사면 돼.
아, 이 두 개가 있는 걸요?
어, 이게 한, 그러니까 요거든 요거든 하나밖에 없을 거라고. 우리나라 거는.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 네, 그럼 선생님 이거, 이것도 그 직구하신 거예요?
어, 직구야.
아, 네, 그냥 열, 열쇠만.
모르는 사람들이 이게 뭔지 모르. 그냥 공구라고 알지? 이렇게 공구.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거 비트 빼고 다른 비트 끼면 드라이버도 되는 거야.
어, 이, 와, 선생님.
이거 칼 전용.
이런 거 보면, 아, 막 가져가고 싶다 그러네.
그런 생각이 들어야 정상이지.
그러니까, 아, 이거 가져가고 싶다.
어, 들어야 정상이지. 넌 안 들어?
저요?
들어? 이게 뭔지 모르니까 이제 그런 생각이 안 들지.
아, 이걸 어디 쓸까 그 생각도 그 생각 하는
너도 정비를 하잖아. 지금 나름 정비사잖아.
네,
뭐, 어? 레벨을 따질 게 아니라 일단은.
네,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기계를 만지고 있기는 하나 별 재미는 없지.
네, 네.
힘들기만 하고. 어, 그게 재밌으려면 네가 즐길 수 있어야 되고, 그치? 좀 더 어려운 기계를, 나도 높은 기계를 만지면서 그럴 수 있어야 돼.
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걸 웨폰이라고 부르지.
웨, 웨폰이라고 보이죠. 툴, 툴.
툴이야, 툴. 툴을 정비하는 툴이야.
그럼 둘 다 툴?
아,
그렇지.
음.
어, 이런 거. 여기, 여기 있잖아, 이거. 요거, 요거.
그거 다 뜯을 수 있는.
이걸 풀 수 있는 렌치.
아,
알렌 렌치 딱 요 사이즈. 그래서 얘도 정비를 해줘야 돼. 이거 자꾸 쓰다 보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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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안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네,
예, 그리고 계속 접었다 폈다 하기 때문에 폴더, 폴딩 나이프는 요, 요 안에 윤활을 해줘야 돼. 그래서 정비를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칼은 계속 쓰니까 무뎌지지.
네.
갈아줘야 되지. 이걸 다 할 수 있는 게 이거야. 이거 세트로 가지고 다니는 거지, 이렇게.
음,
유지 관리할 수 있는. 이제, 근데 참 우스운 게, 우리나라에서 칼을 가장 많이 쓰는 사람들이 주부인데, 주부들이, 주부들이 이 툴을 다룰 줄 몰라, 제대로. 그러니까 칼을 갈 줄 모른다는 얘기야.
나.
아,
어, 칼을 제대로 갈아서 유지 관리하면서 써야 되지.
네.
그래야 어, 요리도 재밌게 할 수 있거든.
네.
근데 칼이 안 들면 정말 요리하는 게 짜증나거든. 칼이 잘 들어야 요리하는 게 재밌어. 삭삭삭삭 썰리는 그 맛도 좋고. 그치? 근데 칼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요즘 강의 다니고 있는 도마도 좋아야 돼.
음.
어, 칼 도마가 원래 한 세트야.
뭐 세트긴 한데 도마가 좋다고 뭔가 요리가 잘, 쓰- 아, 그,
전혀 달라, 느낌이. 이 썰리는 느낌이 전혀 다른 거고, 일단 건강에도. 플라스틱 도마에다가 쓸면 느낌도 덜하고 플라스틱을 먹어야 되잖아.
아, 네.
나무 도마.
음.
제대로 유지 관리된 나무 도마. 근데 나무, 나무 도마도 유지 관리 안 하면 못 써, 제대로.
음,
이게 생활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정비라는 키워드가. 제대로 배워야 돼. 근데 지금 너는 지금 이제 환경이 그냥 노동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 정비를 제대로 배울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내가 자꾸 강조하는 거야. 어. 굳이 지금 정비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직장이 우리나라에는 많지 않아. 정말 많지 않아.
아, 그냥 단순 자동차 정비도 많죠.
자동차 정비도 정비라고 할 수가 없어. 그냥 단순 노동인 경우가 대부분이거든.
음,
근데 내가 말하는 정비라는 건 메인터넌스, 정비, 최상의 상태를 유지 관리하는 행위를 통칭하는 말인데, 그 안에 노동도 들어가잖아. 근데 이걸 어떤 시각에서 보느냐에 따라 노동이 될 수도 있고 정비가 될 수도 있는데, 아우 하기 싫어. 그냥 억지로 이 어떤 원리로 어떻게 되고 이거 왜 이걸 예를 들어서 닦는 거. 내가 정비의 가장 기본은 청소라고 그랬잖아.
음.
세척하는 거, 청소하는 거 봐봐. 내가 아까 도마로 예를 들었지. 칼도 마찬가지고 도마도 그래. 도마를 썼으면 잘 세척을 해야 되잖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세척해야 되는지도 몰라. 그게 정비야? 아니지. 그럼 노동이야.
음,
어제 근데 요즘, 요즘 이제 여기 이제 기계 쪽에 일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수시로 이제 카톡이 와. 그러면 <clears throat> 일을 하다가 사진 찍어갖고, 아이씨, 차장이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러는데 좀 아닌 것 같아서 어, 확인하려고 나한테 물어본다고 사진이 와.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야, 그거 아니야? <laughs> 그냥 나도 건들지 마. 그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알려줘야 되는 거거든. 제대로 이유나 원리를 알고 그 절차에 맞춰서 해야 이게 정비고, 그런 거 모르고 위에서 야, 너 쓸데없어 이거 가서 이거나 닦어, 뭐 이거나 줘요. 그럼 정비 모르고 하잖아.
네.
그건 정비가 아니라 노동이지. 그 차이가 큰 거야. 그러니까 노동을 하니까 재미가 없고, 하, 내가 이거 하려고 들어왔어 그러면서 맨날 한숨만 나오고 그러지. 똑같은 행위를 하는데 어떤 관점으로 접근하고 무엇을 얻을 수 있느냐에 따라 이게 차원이 다른 행동이 되는 거거든.
아, 그래서 그럼 사람들이 항공기 정비를 좋아하는 거야. 그건 매뉴얼에 따라서 그냥 확실하게 철저하게 해야 되니까.
여러 기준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가장 기본적으로는 가격이 비싼 기계일수록 매뉴얼이 잘 돼 있고 매뉴얼을 지킬 확률이 높아.
아,
그치? 근데 가격이 낮을수록 매뉴얼이 있겠니? 매뉴얼 자체가 없는 기계도 많아. 그치? 근데 가격이 높을수록 또 그 기계 하나가 잘못됐을 때 여러 사람의 뭐 목숨이 걸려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라 그러면 철저하게 매뉴얼이 만들어지겠지. 근데 왜 봐봐. 기계를 하나 만들 때 매뉴얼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 그럼 그 가격이 얼마가 되겠냐. 매뉴얼 제작 비용도 다 기계값에 포함이 되는 거 아니야. 응. 굉장히 비싼 장비여야 제대로 된 매뉴얼이 있는 거야. 그럼 결국은 내가 어느 기계를 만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니네가 매뉴얼 지키다가는 굶어 죽어. 니네 회사가 매뉴얼 지키면.
존재할 수가 없는 회사가 돼버리는 거지, 이제 같은. 그래서 네가 네가 노력을 해서 거기서 지금 재하청이니까 하청으로 올라가고 원청까지 올라가면 더 좋겠지.
원청, 원청.
그게 베스트 경타.
음. 근데 이제 그 어떤 개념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고 다른 업종으로 가야지. 전동차 생각보다 어려운 기계 아니야, 그거는. 너, 너는 작업장에서 화기를, 그래서 화기잖아, 화기.
네.
어, 화기이기 때문에 소지하는 것 자체가 뭐 너 위험할 수도 있어.
아, 그럼 만약에 그게 엠에스디에스 그 화학 물질이나 막 이렇게.
아니, 네 주변에 일회성 물질이 꽤 있을 거라고. 세척용품 이런 것들 중에 휘발성 물질도 있고.
예, 예, 많아요.
그럼 거기다가 화기를 갖다 쓰면 어떻게 되냐. 굉장히 위험하지. 너는
벌트 안 풀릴 때.
안 된다고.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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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너는 작업할 때 이거 화기를 가지고 다니면 안 되는 거야, 너는.
아, 그렇구나.
음. 아무 생각 없이 쓰다가 예전에 그러다가 비행기를 하나 태워먹은 애들도 있었어.
아, 진짜.
그, 야, 생각 잘, 너 화기는 무조건 넌 정비사라는 가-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은 화기는 가지고 다니면 안 돼.
아,
이게 습관이 될 수 있어, 또. 그래서 나도 좋아하기는 해. 하긴 하지만 난 가지고 다니진 않아.
음.
놓고 쓰지. 이거는 이런 건 내가 가지고 다니지, 아예. 몇 개씩 가지고 다니는데 그런 건 안 가지고 다녀, 아예. 캠핑 다닐 때 가지고 다니거나 가방에 넣어, 넣어놓거나 아니면 좀 사무실에 두거나 이렇게 쓰는 거지. 절대. 그래서 난 액세서리도 없어. 이제 지금은 나 액세서리 굉장히 좋아하거든. 이십 대 때 굉장히 많이 하고 다녔는데 정비사라는 직업을 갖고 내가 출근을 할 땐 다 빼고 다니지.